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앉으십시오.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백에서 2대째 두부를 만들고 있는 요리연구가 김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2대. 경력이 화려하시더라고요.
아,
네.
어우, 명인의 이사님의 여기 나오시려면 무슨 장관상 하나는 받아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아니, 우리 작가진들이 너무 많아서 다 못 적었대.
네. 그러니까요.
너무 많아가지고.
저곳이구나. 저 반짝이는 저곳.
네, 저기가 집입니다.
아.
네, 시골집.
근데 여기 간판이 없던데요?
저희 간판이 없어요.
왜 없어요?
아, 저희 집은 물어물어서 알고 있는 사람만 오는 집이에요.
아.
식당의 메뉴는 오직 순두부 하나뿐. 하루에 딱 한 손만 끓여서 판다고 합니다.
와.
야, 뭐해? 뭐 빨리 그 저기 그 김치가 열어보고 빨리 주지.
아유, 네.
굵은 거 가져오라 그랬더니 뭐 이리 작은 거
아니 왜? 이 정도면 괜찮지.
이모께 맛있어요? 할머니께 맛있어요?
할머니께 맛있어요. 아직 이모는 할머니의 손맛을 못 따라잡았어요.
저기가 제 아주 보물 창고입니다.
아, 연구소? 연구실?
네.
네네네네.
어때요?
맛있네.
엄마 봐봐. 오늘 두부 뜬 거 보고. 어때 오늘? 잘 나온 거 같아?
응, 오늘 뭐 좀 이만하면 뭐 이제는 <laughs> 됐네. 합격.
도대체 몇 시에 일어나세요?
보통 이제 새벽 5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두부를 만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콩 가는 것만 저희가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맷돌로 했는데 요즘은 이제 그 양도 많아지니까 기계 맷돌로 갈고 나머지는 다 손작업, 수작업으로.
네. 네네. 네. 옛날에 맷돌도 직접 이렇게 돌리셨어요?
그럼요. 저희 집에 맷돌이 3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야.
콩을 불려서 두부를 하기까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두부가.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콩이죠.
어. 네. 콩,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우리가 이제 두부의 주인공이 콩인 것처럼 그 강원도에서 좋은 콩을 구매하는 게 참 유리한데요.
어.
두부를 만들 때 쓰는 거는 이제 대두라고 하잖아요.
아, 저 부르셨어요?
<laughs> 대두.
네.
저 대두 <laughs> 저 부르셨어요?
<laughs> 네네.
오늘 무리수를 많이
네네.
대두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던지신다.
<laughs> 대두.
이제 그 강원도 지역이 기후가 좀 서늘하고 또 배수가 잘 되는 토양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콩도 또 잘 자라요.
네.
그 대신 콩이 자라는 게 어쩌면 윤기도 많고 수확량도 많고 그래서 그 콩이 조금 다른 지역보다는 좀 단단한 감이 있어요.
어허.
그래서 두부를 했을 때 탄력이 있는 게 이 강원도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콩 다음으로 또 중요한 게 간수예요.
그러니까요. 간수지, 간수.
간수.
간수는 또 두부를 응고할 때 쓰이는 소금물인데 그 이쪽 우리 강원도 지방 쪽에서도 동해안의 특징이 또 바닷물로 또
그렇죠.
음.
맞아요.
간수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속초 학사평에 콩꽃 마을이라고 순두부 그 촌이 있어요. 예.
뭐 제가 직접 가서 일일이 다 세해봤는데 한 80개 정도 있습니다.
네.
<gasps>
네.
어.
그렇게 많아요?
순두부 식당이.
아까 어쩌다가 그 두부 말이 된 거래요?
와.
나는 진짜 너무 많이 알아서 좀 힘든 케이스인데 이게 설악산 여기 자락에 있는 그 농촌 마을이란 말이에요.
어.
근데 예전에 이제 우리 농부님들이 소를 키울 때 소가 뭘 좋아하냐면 여물에다가 콩비 섞어주면 그 특식이에요,
네.
어우, 그럼요.
특식.
어.
나 소떼잖아. 엄청 좋아한다고. 잘 먹어요.
어.
비지가 대량으로 필요하잖아. 뭐 어떻게 해야 돼?
응.
두부를 만드는 거지.
소를 주기 위해서?
그렇지.
아까운 거 아니에요?
게다가 어? 아, 소가 벌어다 주는 게
소가
아.
얼만데 귀하잖아.
귀하니까. 예.
근데 근처에 뭐 바다도 뭐 무진장으로 있으니까 간수 쓰기 아주 딱 알맞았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순두부 마을이 됐다고 하죠.
어. 오. 아니 근데 저희가 이렇게 옛날 풍경을 보다 보니까 좀 궁금해진 게 더 거슬러 올라가서 두부는 과연 언제 처음 만들어졌을까?
제가 너무 잘 알지만 또 너무 저만 나서면 선생님 모실 의미가 없잖아요.
오.
네.
배려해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2200년 전 중국의 한나라 이제 해나왕인이라는 유한이 발명했다는 그런 또 기록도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오.
그럼 우리나라에는 언제 처음 두부가 들어왔는지 아세요?
네. 우리나라.
얘기해 보세요.
아니, 정답을 너무 빨리 알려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laughs> 어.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있던데요. <laughs> 그냥 먹었는데요. 모르겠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언제 들어왔을까를 생각해 본 적이 없네.
어?
그러니까 맷돌 돌 갈아서 두부를 만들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돌을 도구로 사용하던 무슨 철.
사용했을 때?
석기 시대를 얘기하는 거야?
<laughs> 최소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려시대죠. 고려시대.
어우, 맞습니다.
네. 네, 맞죠, 선생님?
고려시대.
네네.
딩동댕 정답입니다.
나 한 번이라도 틀려보고 싶어, 진짜. 지긋지긋해 정답 맞추는 거. 네네.
아, 정말.
저희가 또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건 우리가 또 독자적으로 조리법이 또 많이 개발이 되어서 지금까지 왔고요.
맞아.
오히려 이제 중국에서 우리 두부를 칭송하는 기록들도 또 많이 있다라는 게 또 발견도 되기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넌 알고 있니? 난 말야, 너의 하얀 웃음이 자꾸만 기억나. 바보처럼 웃게 돼. 너를 사랑해도 되겠니? 우리 시작해도 되겠니? 텅 빈 가슴으로 살아가던 날 가득히 넌 채우고 있어. 너의 사랑으로.
이야,
그 정가부터 먼저
아, 너무 정가부터
정가부터 정가.
네네 하나.
뭘부터 둘 다.
오리지널 단호박.
<laughs> 아, 둘 다 얹어주세요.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아니, 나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와, 맛있겠다.
이런 건 정말 또 처음 보네.
오.
그 우리 용룡이 엄마는
우와. 저도요.
둘 다지
<laughs>
저 꽃도 주세요.
뭐.
비트도 줘?
예.
알았어.
꽃도 꽃도.
오리지널 단호박 비트.
예. 꽃은 그냥 들어간 거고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고요.
아우, 야.
이게 안에, 그러니까 이게 마치 곶감처럼 보이는
아유, 살짝 먹자.
<laughs> 예?
게, 처럼 보이는 게.
<laughs> 예?
아, 여보세요.
이러려고 저희를 먼저 퍼주신 거예요.
야, 그럼 이제 어떻게 오리지널부터 먹어볼까? 어떻게? 오리지널부터 먹어야죠?
네네.
네네네.
그거를 그냥 요렇게 하면 단면에 한번 잘라보세요, 선생님.
네. 단면을 잘라서.
그렇게 보시면 그렇게 더덕 정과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
네.
아, 여기 있는 거?
더덕정과가.
네, 그게
아, 그러네.
아.
더덕이에요.
아, 그러네.
그래서 한번 맛을 한번 보시면
우와.
아니, 이렇게 달 수가 있나? 두부가?
이거 두부 아닌데요?
와, 두부라고 얘기 안 해주면 누가 두부라. 이게 셜록 홈즈가 와도 모르겠다.
아니, 근데 왜 달지? 어떻게 달지?
이거요? 달게 했겠죠?
<laughs> 밤이나 고구마 양갱은 이렇게 수분이 많지 않잖아요. 수분감이 이게 훨씬 있으니까 훨씬 부드럽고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네.
제가 어제 세 분 드리려고 밤에 아주 밤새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이건 진짜.
이렇게 귀한 걸 다 먹어야지. 아, 저기요. 아, 저기요. <laughs> 여보세요.
근데 이건 뭐예요?
혼자.
이렇게.
이게 딸기로 모양을 내신 거예요?
예, 설기 같은 경우는 비지가 들어가서 안에 보시면은 약간 이제 굵은 그 비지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아니, 나 그만 먹고 멘트 하라는 건 줄 알고. <laughs> 너무 많이 먹어서.
아, 진짜 맛있는데?
이거 커피 넘어오면 브런치죠, 이게.
너무 맛있어.
아, 그래. 아, 진짜 이상적이야. 너무 깜짝 놀랐어.
괜찮으세요?
맛있네요.
진짜로. 이거. 입니다. 네네.
어쨌든 저희가 뭐 두부 디저트까지 이렇게 만나봤는데 이쯤에서 한번 이런 질문 던져볼게요. 나에게 두부란 <laughs> 어떤 의미일까? 선생님께서.
나에겐 두부란.
네.
그 두부가 저한테는 인생의 열정 같은 거예요.
아,
제가 이제 두부로 인해 가지고 또 인생의 또 다른 제2의 인생이 또 열렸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그런 매력적인 사람이고 싶고 그렇게 또 알리고 싶습니다.
또 당장 두부를 먹으러 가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여러분들 아쉬우시죠? 벌써 끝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네, 오늘 이스트라이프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즐겁고 맛깔나는 주제로 동쪽 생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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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선생님 근데 진짜
우리는 빨리 끝내고 먹어야 되겠다. <laughs>
뭐 먹어야 돼,
아, 진짜 놀랐어요.
안녕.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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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두부.
진짜 괜찮으세요? 아침마다 듣던 분이 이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라디오로 듣던 분을 여기서 뵙다니.
아. 어.
어떠세요, 선생님? 실제로 그 목소리를 들을 때하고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좀 솔직하게 선생님.
실제, 솔직하게, 예.
솔직하게?
네.
솔직하게.
<laughs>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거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라디오를 조금 이제 더 듣겠습니다.
목소리만 듣는 게 좋을 뻔했다.
목소리가 좋다.
아니에요. 지금도 괜찮으신데 목소리로 그 음식을 전하는 것도 참 좋았습니다.
예.
네.
아니, 이 요리 선생님이라 그러는지 말씀 엄청나게 맛있게 하시네요.
맛있게 하시고 아주 매콤하게 하시고
<laughs>
센스 있게 하시고, 예.
네, 얼얼합니다. 선생님 말맛이.
원하는 그 대답 잘 해주시고.
아, 그러니까요.
네, 그렇습니다.